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오딘도 출시한지 세 달이 되면서 어느정도 아이템 값이 하락을 하였는데요. 모든 게임이 출시하고 한 달이 가장 비쌀 때고 삼 개월쯤 접어들면 일 차 폭락을 하여 그 시세가 유지가 되고 또 육 개월쯤 되면 이 차 폭락과 함께 또다시 큰 폭으로 시세가 떨어지는 시기가 오게 됩니다. 출시한지 일 년쯤 되면 대부분의 아이템들이 큰 폭으로 시세가 떨어지고 그때 되면 지금은 비싼 희귀템 또한 큰 폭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아마 송곳니 무기들이 그때 되면 몇백 다이아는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게임들이 그래왔고 리니지 투 엠 같은 경우는 유독 더 많이 시세가 떨어져서 한때 오천 다이아 했던 희귀 무기가 지금은 삼십 다이아면 구할 수 있을 정도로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 오딘은 그렇게까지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시세 유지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필드 드랍률 상향을 했다고는 해도 눈에 띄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라 지금도 송곳니 무기들이나 특정 필수 컬렉템 재료들은 아직도 시세가 비싸게 유지가 되는데요. 지금 시세가 떨어진 아이템들은 주로 제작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이나 제작을 통해 컬렉을 완성할 수 있는 템들, 그리고 제작 재료들이 큰 폭으로 시세가 떨어졌는데 그나마 큰 손들이 있는 서버는 어느 정도는 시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큰 손들은 영웅 제작템들로 인해 재료를 쓸어가기 때문에 재료값이 유지가 되는데 큰 손들이 없는 서버 같은 경우는 어, 구두벨은 십 다이아, 위그드람은 오 다이아 선에도 거래가 되는 서버가 많은데요. 우리 서버도 그나마 시세가 유지되고 있는 서버 중 하나인데 일단 한번 시세를 볼게요. 일단 위그드람 같은 경우는 구 다이아, 그리고 구두벨 같은 경우는 십일 다이아, 그리고 재료 같은 경우는 뭐 황연의 천은 백칠십오 다이아, 뭐 아마폴은 영 점 일, 그리고 나무는 영 점 영사, 광석은 일 점 육, 광석이 굉장히 비싸네요. 그리고 가공석은 일 점 일사, 연마석은 일 점 육 다이아에 일단 거래가 되고 있고, 이제 무소과금도 어느정도 기본 컬렉션들을 해줬기 때문에 마력세트 컬렉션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요. 저도 지금 마력세트 컬렉션 완성하느라고 요즘 다이아 모이는 대로 마력의 정수를 구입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인기가 많은 템이다 보니까 이 마력의 정수는 지금도 어, 괜찮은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어, 마력세트 지금 세 개, 세 개 완성을 했고, 그리고 이 투구만 하나 어, 칠 강짜리 만들면 네 개가 완성이 됩니다. 그럼 이제 겨우 반절 왔네요. 확실히 무과금은 이 마력세트 컬렉션을 완성하는 게 상당히 버겁습니다. 물론 다이아만 있다면 제작과 강화를 통해 쉽게 완성할 수 있지만 무과금은 다이아 수급에 한계가 있으니까 굉장히 버거운데요.
하지만 이 마렉스트 컬렉션은 필수로 해야 하는 컬렉이고 언젠가는 해야 하는 컬렉션이기 때문에 이거 전부 완성하고 나면 그나마 다이아가 좀 모일 것 같네요. 하지만 이제 더 많은 다이아가 들어가는 이 송곳니, 이 송곳니 컬렉션이 남아있죠. 일단 이 송곳니 세트, 이 컬렉션은 한 번 더 시세가 떨어지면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어차피 방어구들이야 얼마 안 하니까 부담이 안 가지만 무기는 꽤 비싸죠. 일단 우리 서버 기준 어, 무기 같은 경우는 송곳니 단검이 약 삼천팔백, 송곳니 도끼 방패는 칠천구백, 이거 왜 이렇게 비싸? 그리고 대검은 이천오백, 송곳니 마법구는 삼천이백, 그리고 송곳니 마법봉은 좀 싸네요. 천삼백오십. 뭐 활 같은 경우는 이천 다이아, 그리고 지팡이는 사천삼백 다이아, 그리고 송곳니 정곤 방패는 삼천사백 다이아. 뭐 평균적으로 무기는 개당 한 삼천에서 사천 다이아 정도 들어가니까 컬렉 하나 완성하는데 상당히 부담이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폭락해서 한 천 다이아 선으로 떨어지면 그때 무과금도 해줄만 하죠. 우선 마렉스트만 완성시키고 이제 다이아 모이는 대로 모래시계 구입 후 칠십까지 레벨업에만 집중해줄 생각입니다. 지금 공허의 유적 모래시계도 소폭 하락해서 어 지금 약 한 사백 다이아, 지금 사백 다이아 선에 구할 수가 있는데 한창 비쌀 때는 칠백 다이아 선까지 했었죠. 오딘은 생각보다 칠십 레벨 만들기가 쉽습니다. 저도 이제 육십육 레벨이고 이제 칠십까지 사 레벨이 남았는데 칠십이 되면 이 업적 보상으로 영웅 탈 것을 받죠. 그래서 저번에 리세마라 합성을 통해 얻은 영웅 날 것은 그냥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무과금이 사천 다이아를 모아서 탈 것을 노리고 한번 돌린다는 것은 너무나 큰 모험이고, 혹시라도 지금보다 더 안 좋은 날 것이 나온다면 대략 낭패이기 때문에 그냥 돌고래 확장하고 탈 것은 칠십 레벨을 빠르게 찍어서 받으려고 합니다. 그럼 영웅 아바타와 영웅 탈 것, 그리고 영웅 날 것이 완성이 되겠죠. 근데 돌고래는 어, 개인적으로 승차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탈 것이나 날 것이 좀 등치가 있는 것들이 뽀대가 나서 좋아하는데, 어, 뭐 이 독수리, 뭐 이 독수리나 뭐 이런 것보다 일단 등치가 커서 확실히 탔을 때, 어, 승차감이 좋아요. 아직 제대로 된 시승식을 못 해봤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높은 곳에 올라가서, 어, 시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니다벨리에서 가장 높은 곳 일단 여기 올라왔는데 여기서 한번 시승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확실히 어 제가 그동안 이 박쥐, 이 박쥐 타고 있었는데 확실히 이 승차감이 좋네요. 아, 이 웨이브, 웨이브 부드럽고요. 이왕이면 같은 고래라도 이 공격력 올라가는 이 데르핀 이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이 확정을 했으니까. 아, 그래도 확실히 시승감이 좋네요. 이 무과금은 지금 너무 무리하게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 급하게 먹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이템 시세가 떨어지니까 그때 템을 맞추든 컬렉션을 완성해도 충분합니다. 저도 마음 급하게 먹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는 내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마력 세트 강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력의 정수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개 있고, 그리고 이 마을 의뢰로 세 개를 얻었고, 조금 더 구매를 해서 이 마지막 하나 남은 투구, 이거 투구 완성을 해서 등록하도록 할게요. 일단 투구가 얼마인지 볼게요. 지금 투구가 얼마죠? 어차피 광석이 좀 비싸기 때문에 구십구 다이아, 아, 너무 비싸다. 이건 그냥 제작이 낫겠네요. 자, 일단은 마력의 정수 사십오 다이아. 자, 이렇게 되면 몇 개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아홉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를 하나 나올라나? 자, 일단 제작으로. 자, 일단 아홉 개, 일단 아홉 개 제작을 하고, 일단 광석을 조금 더 구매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십 개 들어가니까 세 개, 육십 개. 아, 제발 떠라. 아, 제발. 자, 일단 그러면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칠 강 하나만. 뭐 두 개 뜨면 더 좋고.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떠라. 일단 육 강에 최소한 다섯 개는 떠줘야 되는데, 제발 육 강만 잘 떠라, 일단.
다섯 개? 오, 세 개. 오, 잘 떴는데 이 정도면? 오, 선방했다. 자, 일단 세 개가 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등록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등록을 해서 하나 완료를 하고, 자, 전투력이 조금 더 올랐네요. 현재 이만 삼천삼백십칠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일단 두 개는 일단 그나마, 어, 신발이 되어 있는 거 일단 이거 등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마력 컬렉션은 네 개 완성을 했고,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어차피 무기 같은 경우는 그냥 칠 강짜리 구입을 하는 게 더 저렴하게 먹히기 때문에 이거는 구입을 하면 되고, 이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은 드디어 이 마력 컬렉션 완성을 하겠네요. 그래도 오늘은 강화가 좀 잘 돼서, 어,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